산이 좀 저기 내려와 있죠. 오늘은 멀리 안 갔어요. 하품해. 산아, 가자. 빨리 와. 너 나무, 나무에다 오늘 뭐 마킹 하려 그러니? 아니, 쟤 여잔데. 산아, 일로 와. 가자. 할아버지 내려간다. 아이고, 잘 오네. 빨리 오세요. 산아, 빨리 와. 산이야. 어디 갔지? 어휴. 산이 밥을 줘야 되겠어요. 사료를 좀 자식이 잘 안 먹어. 산이야, 저기 가 있어. 할아버지 간식 줄게. 조금만 기다려. 아휴, 추운 겨울에 산이가 잘 나야 될 건데.